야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에.
야, 십오만 원 준다. 야, <laughs> 이거 방송을 안 해? <laughs> 야, 야, 이십 줬다, 이십. 야, 이거 지- 거금이야. 이거 아무 데나 받을 수 없는 거야. 야, 치킨 먹어도 돼요?
아, 그래요?
오케이! 허락받았다!
<laughs> 오만 포인트의 레전더리.
<laughs>
<laughs> 예! 아, 안 돼. 끝나가요. 어.
그러니까 사모님도 십만 원에 겨우 됐는데.
<laughs> 빰빠라밤.
빰빠라밤. 자, 그러면 바로 그냥 가보겠습니다. 오만. 자, 지금 만 사천까지 할게요. 사천, 오만 삼천까지 봐주세요.
안 나올 것 같은데. 아, 라틴님 삼만으로 레전더리 가셨어요?
레어, 씨.
열. 레어 떨어졌다고 합니다.
아이, 그, 마빌에서 해야겠다. 어차피 받아야겠다. 이십사천. 이건 제가 할게요. 제 손으로 할게요. 한글 사모님 손 비, 빌리면 바로 되는데.
아, 나는 안 돼. 내 손을 빌리면 안 되죠.
어디까지 모릅니다.
아, 나는 안 돼. 어, 음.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제 손으로 하고 있어요. 박수 지금 쳐주세요.
어, 이거 내, 이거 내 박수예요.
봤지? 제, 내 박수는 이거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게 진짜 큐.
레어에서 안 올라가는 거 실화야?
<laughs> 레어에서, 어, 아, 레, 에픽에서 안 올라갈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와, 그러자, 에픽. 오케이. 오만, 만 사천까지.
와, 레어 또 나왔어.
아! 아!
<laughs>
진짜 정말 최악이다. 야, 진짜 너무한 것 같아.
쿵쿵은 안 돼요.
아, 너무 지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, 이거 안 돼요? 이거 안 돼요?
응, 안 돼라고 하시네요.
그냥 한번, 근데 한번 눌러볼게요. 그냥. 어차피 안 될 거예요. 거봐, 어차피 안 되지.
야, 너 우냐?
어차피 안 된다고 했습니다.
그럴 줄 알았어. 어차피 안 될 줄 알았어.
아, 안 되네요. 안 되네요.
야, 나 이렇게 운이 없을까?
어, 근데 유니크 좀 머물러 있네요.
아, 원래 적었으면 레전더리 가거든요.
어, 근데 안 갔네.
깨라, 씨.
에픽이다, 에픽이다.
아.
보라색입니다.
자, 사, 사만 남았어요.
이제 레어로 내려가래요.
진짜 정말 최악이다.
말하는 대로 유, 에픽 한번 올라가 보라고 해주세요. <laughs> 말하는 대로 되잖아요. 에픽 한 번만 올라가 달라고 해주세요.
에픽 한번 올라가라.
오케이. 아니, 나는 왜 이렇게 레어를 잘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안 올라?
유니크 한 번만 가라고 해주세요.
어. <laughs> 유니크 한번 올라가라.
빨리, 빨리, 빨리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는 진짜 왜 이렇게 레어에서 노냐? 레어 에픽에서 노냐?
<laughs> 설콩님, 태초, 태초, 태초 마을.
<laughs> 안 돼, 안 돼. 아니야, 아니야. 그럴 수 없어.
얼씨구나.
아, 후원 감사합니다.
코리아 플러스님이 당신의 미래는 파란색이래요.
아니거든요? <laughs> 아니, 손가락이 너무 아파.
태초 태초 태초
파란색이다!
<laughs> 진짜 짜증나.
<laughs> 와, 유,
아, 나는 왜 레어 에픽에서 노는데.
아, 레어다, 와. 여러분, 레어에다, 와.
아, 감사합니다.
어, 경부도 받았네요.
우리 설송 회장님들, 설송, 설송 회장님,
설송 회장님.
설송 회장님, 제발요. <laughs>
<laughs> 울지 마! 울지 마!
顔が怖えんだよ。よってきやがるっつんだよ。
울지 마! 울지 마!
잠깐만요. 아,
울지 마!
전 좀 맞아야 해요.
전 좀 맞아야 돼요.
울지 마!
에, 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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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맞았어.
울지 마!
나 맞았으니까 이제.
파랑, 파랑해.
아, 근데,
<laughs> 권희로님!
아니, 회장님들 왜 이래? 권 회장님! 와, 충성!
<laughs> 오만 원을 희생해서 파랑의 저주를 걸겠대.
와, 잠깐만요. 바로 저주라니요. 아, 이십일 분만, 아, 잠깐만.
<laughs> 끼우! 였어요.
권 회장님의 저주를 이겨내고 유니크를 가서 유튜브 각까지 딱 뽑아가지고 모든 후원을 다 챙겨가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지금 원기 형님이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셔서 우리 사모님 방송.
어, 말도 안 돼. 인가요?
아짜!
파랑, 파랑해.
자! 자, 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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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 오천 원 아직 손이 있는 만 오천 원의 힘이 있어요.
Two thousand years later.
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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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파랑. 어, 유니크 드디어 됐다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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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전드야, 레전드야, 레전드야. 여기요, 원기 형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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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원기 형 좋아. 네 번 나왔어, 네 번 나왔어, 네 번 나왔어. 야, 원기 형, 원기 형, 원기 형, 네 번 나왔어, 네 번 나왔어, 네 번 나왔어. 오케이, 오케이.
아,
자, 긴장하세요. 네 번 나왔어.
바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?
동, 더, 다음, 부, 통일.
바로 떨어졌어, 진짜. <laughs> 에픽!
자, 세 번 남았죠. 자, 세 번, 세 번 남았죠.
세 번만.
그죠? 자, 한 번은, 한 번은 에픽이야. 근데 두 번 돌렸을 때, 자, 두 번 돌렸을 때, 어, 유니크 가요? 유니크 가요? 그리고 마지막에 레전더리. 자, 봅니다. 바로, 바로 예언했어. 자, 자, 이거 바로 잤죠? 자, 두 번 남았죠? 유니크 갑니다. 보여줄게요. 이게 바로 한자 유튜브 클래스라는 거. <laughs> 잠깐, 지금 이분 <laughs> 지금 코로 방구 꼈어요? <laughs> 지금 뭐예요 방금 옆에서? <laughs> 야, 코로 방구 끼는데? 자, 어, 어, 제발요. 미션 하나는 성공하게 해주세요. 자, 아, <laughs> 동걸 씨는 유니크라도 가보래. 오케이. 자, 유니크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갔어, 갔어, 갔어.
어, 어, 유니크 됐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송 회장님 유니크 갔습니다.
예.
자. <laughs> 아, 아.
결국 파랑 파랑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<laughs> 결국 파랑이야. 아, 뭐야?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방송 자기 맘대로 껐어. <laughs> 아니, 뭐야.
아니,
아, 아, 왜 꺼요? 파랑파랑해. <laughs> 아니, 갑자기 그렇게 종방하면 어떡해요? 내 권희루님이 워낙 너무 셌어. 오만 원을 희생해서 파랑의 저주를 걸었잖아요. <laughs> 정말 파랑 됐어.
권, 권 회장님.
권 회장님, 권 회장님, <laughs> 권 회장.
권 회장님. 오만 원, 오만 원 센데? 아, 이거 센데?
받으셨으니까 이제 조용히 입 다물고 빨리 일에 키워요.
아, 센데?
아, 권 회장님. 네.
아, 센데.
아, 권희루님 오셨네요. 내 거 클립에서 크크크. 네, 권희루님의 저주는 아주 강력했다고 한다.
야.
파랑파랑해.
카링하이, 오랜만이야.
육칠일인네 집에 가래요.
카링아, 꼬맹아, 돈 줄게.
국밥집 앞에서 아시죠?
컴온. 띄워줘, 레전드리. 오케이? 오케이, 자. 자, 카링은 꼬맹이 부르려면 돈 줘야 되거든요. 자. 오케이. 자, <laughs> 카링. <laughs> 자, 씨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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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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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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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케이, 오케이. 백 원 줄게, 백 원, 백 원, 백 원. 오케이, 자, 자, 자. 오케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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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뭐 하는 거야?
떨어지지만 않게 해줘, 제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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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.
와.
오케이. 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먹혀, 먹혀, 먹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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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 내놔. 아이씨. 레전드리 보내라고.
아, 뭐 다시 먹었어?
야, 야.
또
이거 되면 오만 원 준다. 호마, 후원해, 카링 오만 원 후원.
다 먹었으니까 당연히 안 내주지. 에휴,
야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야, 십오만 원 준다. 야, 이거 방송을 안 해? <laughs> 야, 야, 이십 줬다, 이십. 야, 이거 지- 거금이야. 너 아무 데나 받을 수 없는 거야. 야,
저주를 내리시고 가셨어.
아이고, 권 회장님 들어가시죠.
<laughs> 거래자, 권일우님, 내일 출근 화이팅 하세요.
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
감사합니다. 야, 이 권 회장님 가자마자 귀신같이 레전드리 되면 진짜 레전드다.
<laughs>
<laughs> 들어가세요, 권 회장님.
전 출근을 위해 자러 가보겠습니다.
공재진님, 지금 본인은 레전드리 가고 싶으시대요.
삼겹삼규.
아, 감사합니다. 왜요? 권 회장님 가자마자 유니크 됐어요, 지금. 하나하나 신중히. 아, 제발. 어! 아! 아, 회장님 가자마자 <laughs> 됐어요. 이럴 줄 알았어.
와, 권일우 회장님 가시자마자 레전드 됐습니다.
야, 이럴 줄 알았어.
<laughs>
회장님 가자마자, 아, 진짜. 저주네. 아, 진짜.
세상에, 세상에, 저주였다고 한다.
아, 회장님 가자마자 딱 됐잖아.
빨리 잠궈요. <laughs>
아, 옵션 띄운다, 이제.
빨리 잠궈요.
회장님 가자마자 되잖아.
오, 홍배찌님!
헐, 헐.
와, 이야.
와, 송 회장님. 헐, 아니, 너무 많이 쓰시는데?
홍배찌님 너무 많이 쓰시는 거 아니에요?
음예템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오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와.
어, 이거 꼭 편집해서 올려요.
와, 감사합니다.
파랑파랑해.
아.
<laughs>
이렇게.
Audio Jungle. Audio Jungle.